이것도 답답하고 저것도 답답하고 앞으로 이 내일이 어떻게 될까, 내 사업이 어떻게 될까 답답해서 올라갔거든요. 답답해서 올라갔는데 옆에서 무슨 얘기가 들려. 아이고, 여기 용하신 분이 있대. 용하신 분이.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 있대. 그분한테 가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한 사람이 없으니까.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이사야도 예레미야도 에스겔도 다니엘도 그렇게 다양한 사람, 많은 분들이 계셨지만, 능력 있는 분들이 계셨지만 부분적으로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서 아이고 나한테 기도받으면 다 해결할 텐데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오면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 거짓말입니다. 문제 다 해결하신 분은 따로 있어요. 이제 2절에 나올 겁니다. 예수님이 해결하신다고 돼 있어요. 예수님이.